여기는 주인공.
잘 자네. 잘 잔다 그래도. 아이고 우리 애기.
You can bring him towards you so you don't end up reaching too far. That's beautiful.
But I feel like I've always had a good understanding that love is blind. I think that love, I don't know, love is such a beautiful thing, and it, it's not based on somebody's
One more.
어, 깼다.
physical appearance at all. I have never met or dated anybody.
Don't touch my hands. 포즈 진짜 뭐야. 어른처럼 자. 너무 웃겨 얘. 우리 리암 아저씨 포즈. 진짜 웃긴다. 신생아가 아저씨처럼 자요.
첫째, 대한독립 만세 이러고 자지 않으면은 이러고 자지 않으면은 귀 막고 자. <laughs> 그리고 또 지금 차야.
어머, 씨.
지금 잘했다. 컸어.
뭐 이렇게 왜 이렇게 뛰는 거야?
왜, 왜 이러지?
이렇게 힘이 세냐?
응.
응, 잘 자. 여기 약간 진동이 있어서 좀 그게 좋은가 봐.
음. 차를 타도 음, 음, 저기
응, 차를 타도 그냥 자. 그리고 지금 몇 시간째 혼수 상태인 우리 아들. 너무 귀여워. 자식. 웃겨. 코어 운동이 장난 아닌데? 자꾸 이렇게 들고 있네. 기저귀 갈아서 너무 시원해요. 맨날 이렇게 들고 있어, 발을. 진짜 너무 귀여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대박. 왜 날 쳐다보면서 저러는 거야?
한 곳에 집중하는 거야.
어, 아까 뿌지.
어, 이제 끝났나 봐.
좀
으, 냄새.
왜?
푸스는
어, 또 일곱 번. 음. 볶음하고 주먹밥 하고 미역국. 진짜 산후조리 제대로야, 엄마.
좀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아니, 이거 거의 엄마가 지금 저걸 너무 많이 봤네. 우리가 맹구애를.
파인 다이닝 하고 있는 엄마.
맹구애를 너무 많이 봤어, 지금.
그치? 치킨 스톡 두 개.
아, 치킨
음,
얼마나?
스톡을 넣었어? 어, 아니, 아니, 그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 이따 먹어보고 추가, 저거 하면 더 넣어.
응, 먹어봐. 그거 다 넣어. 그렇지. 그래서 먹어. 야, 밥은 줘, 밥. 막 이것도 엄마가 만든 거니까 이렇게 한번 먹어봐.
음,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배우에서 엄마 배우에서 이렇게 자는 거야, 애들이.
음.
스킨십을 느끼면서 심장 소리를 들어가면서. 참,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엉뚱아기, 우리 리암스,
<laughs> 리암스.
리암스, 우리 리암스. I love you, I love you.
아, 너무 웃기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알지? 아주 웃기지도 않아. 그리고 방구, 그리고 방구쟁이야. 방구를 뽕뽕뽕 껴. 어. <laughs> 아유, 요즘은 페톡 있는데 뭐 걱정이야. 페톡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면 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신권 보고 가야지, 이제. 보고 가고. 야, 옛날 같으면 기저귀 지당을 못 하겠어.
아니 저게 뭐야?
미안해, 웃겠다.
아,
어. 야?
약간 옆모습이 이티 같아.
<laughs> 왜?
아니 저게 뭐야? 아, 생각보다 조금 수치스럽네.
뭐가 수치스러워. 나, 나, 저기, 응.
빼가지고.
아니야, 더 할 수 없어. 어우, 더 할 수 없어. 더 할 수 없어.
할 수 있어. 어, 완전 할 수 있어.
어우, 그럼 얼굴이 완전히 주... <laughs> 찍었어.
완전 괜찮지?
아,
된통당했어.
아, 괜찮다니까? 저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괜찮 매운 건 괜찮대.
제일 너무
기름진 게 안 좋지. 그리고 어제 지금 너무 매워가지고 얼마 먹지도 못했어.
호기롭게 한 국자 꺼냈네. 아, 오뎅이 너무 매워.
아, 나도 아니 오뎅도 오뎅인데 그냥 전반적으로
뭐 엮어 먹는 건가 이거를.
우리 똥 관리를 얼마나 우리가 깨끗하게 깔끔하게 하고.
진짜 웃겨.
벌써만 지르는데.
I don't, I don't think that parasol is doing anything. <laughs> The angle is kind of. <laughs> 아, 이제 좀 안 좋네.
어, 왜 그래? 완전 저기야.
그래서 저 사람들도 빵 터지고.
아니, 너무 심하잖아. 아니, 왜 그러냐? 여기는 또 괜찮아.
그냥 그것도 아니고 울고.
응? 응? 어. 아우, 야, 그 얘 뭐래더라?
와.
이런 데다 사람 지나가게 만들면 되냐고.
아니 진짜 좀 심하다.
그지? 야, 얼른 여기 그 도지사 하나 두고 시장한테 전화해.
와, 근데 진짜 심하다.
음, 귀여워. 잘도 잔다.
어.
쓸 법한데?
그지 안 보여, 지금.
저기 되나 보다. No 이해. 엄마도 더 알아서. 어디 있잖아. 그 교수형 당하는 거.
그런 말 하지 마.
자, 이거.
와, 이게 검은색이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그럼.
노란색이 되진 않겠지. 엄마가 혼자 하는데 혼자 하니까 딜을 잘 못해.
그치, 그치. 아, 갑자기 아까 전에 그 영상 또 보고 싶어. <laughs> 너무 리얼해.
어, 그 토 나와. 거기 진짜 토 나왔어, 오늘.
어, 깔끔하게 잘했네.
이러고 이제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있다가 감으면 돼.
그래.
아, 시원 있으면 저거 될 것 같아.
아.